견과류는 냉장고 문칸에 넣어두면 일 년 내내 고소하다. 하지만 이 엄마 꿀팁, 사실은 암 마이너스 유발 독소를 키우는 지름길일 수 있습니다. 핵심 팁: 개봉한 아몬드 호두를 지퍼백제 냉장고 문칸에 보관하면 산패를 막을 수 있다는 방법. 사용 전 고소한 향, 바삭한 식감. 사용 후 이 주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생기는 결로가 봉투 안에 물방울 형성. 견과류가 눅눅 and 불쾌한 냄새. 사용 후 사 주 불포화 지방 산화. 쩐내비누 맛, 표면의 흰 곰팡이까지 아플라톡신 검출 위험 급증. 많은 사람이 차갑게 신선이라 생각하지만 놓치기 쉬운 진짜 문제는 냉장고 문칸의 온도, 습도 변동. 진짜 꿀팁은 볶지 않은 통째 견과류를 공기 완전 차단 진공 팩 지퍼락 빨대 공기 빼기 후 냉동실 깊숙이 보관 산패 속도 곰팡이 먹을 만큼만 꺼내 오 분 해동. 여러분도 잘못 보관한 견과류에서 쩐내 맡아본 적 있나요? 댓글로 실패담을 공유해주세요.